안녕하십니까, 수천입니다. 어제까지 울산 남부지방, 뭐 울산뿐만 아니라 남부지방에 큰 비가 내렸죠. 그래서 원래는 어제 낚시를 하고 싶었어요. 예, 근데 아무래도 이 비 오는 상황에서, 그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뭐 적게 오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출조는 포기하고, 이제 오늘 갠다는 소식이 있어서, 날씨가 좋다는 소식이 있어서 오늘 출조를 하기로 하고, 예, 그렇게 하고 잠깐 쉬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5시를 살짝 넘었어요. 5시 7분, 뭐 8분 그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일단 대는 다 깔았습니다. 대는 다 깔았고, 보시면 네. 좌측부터 이렇게 우측까지 총 6대를 깔았고요. 여기 포인트가 몇 군데로 돌아다녔었는데 저수지를 지금 대부분이 수초로 다 덮었고, 낚시 자리도 마땅치가 않았고, 수초 작업되어 있는 곳이 거의 없었고, 그리고 수초 제거기를 안 들고 왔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짧은 데 위주로 해서 뭐 손맛만 좀 보고 그렇게 하려고 이 손맛 볼 수 있는 곳으로 갔었는데, 뭐 낚시터 요 그 포인트로 진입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뭐 돌고 돌고 돌다가 울주군 범서읍 소재에 있는 소류지로 출조를 뭐 강행을 한 거죠. 강행. 어제까지 그렇게 큰 비가 왔는데 오늘 이렇게 맑은 날씨. 하지만 뭐 흙탕물이 져 있는 상황이고, 가볍게 몇 시간, 지금부터 뭐 한 대여섯 시간 되겠네요. 그렇게 낚시하고 즐기다가 들어가겠습니다. 7시 조금 넘었습니다. 7시 넘었고 이제 해는 거의 다 졌고요. 지금 저기 안쪽에 부들밭 쪽에 한 분이 들어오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까 둘러봤을 땐 구멍이 없었거든요. 아마 고생하실 것 같네요. 이렇다 할 입질은 현재 없습니다. 없고, 자꾸 이제 치어들인지 작은 고기들인지 수면 위에서 찌를 건드는 녀석들은 있고요. 그리고 채집망에 들어있는 참붕어, 납자루, 그다음 작은 새우 3개, 뭐 세타 거의 치어급인데 억지로 두 마리씩 뭐 이렇게 껴서 억지로 넣어 놓은 상태고요. 미끼로 사실은 미끼로 쓸만한 적당한 크기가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두 마리씩 끼워놨고 조용합니다. 아직은 조용하고, 근데 지금 뭔가 활성도나 이런 뭐 수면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해 지고 나면, 완전히 지고 나면 한두 번 입질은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그거를 잡아내야죠. <laughs> 헛챔질 하거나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고, 수심은 저희 긴 거 3위대 뭐는 한 1.7m, 그리고 짧은데 2호대, 얘는 연안이기 때문에 연안에 둔 얘는 한 1m 정도, 1m 채 안 되지 싶어요. 그 정도 수심을 보이고 있고요. 바닥은 뭐 깨끗하게 긁어 놓으셨네요. 엄청 깨끗하게 잘 들어가고, 현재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조금 더 해보고 채집망도 다시 던져놨는데 사실 뭐 더 큰 녀석이 미끼로 쓸만한 그런 녀석이 들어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도 들어오는 대로 걔네도 활용해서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6치 한 수 나왔습니다. 6치 나왔고, 지금 미끼가 너무 아쉽네요. 미끼가 좀 사이즈나 아니면 뭐 수도 그렇고 미끼도 지금 겨우 채집망에 몇 마리 들어오는 거 가지고 쓰고 있는데 그것도 너무 자라서 두 마리 깨기 정도 깨기로 해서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끼 없어서 옥수수 달아놓은 상태고 글루텐은 전혀 반응이 없고요. 옥수수도 아직까지는 조용합니다. 지금 올라온 녀석은 참붕어 두 마리, 아주 잔 참붕어 치어 두 마리 끼워놓은, 거기서 올라왔습니다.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뭐 한두 마리 더 오지 않을까 싶네요. 예.
허챔질을 했습니다. <laughs> 쟤는 멋지게 올라왔는데, 참봉을 미끼였는데요. 얘도 넣자마자 올라올 줄 몰랐어요. <laughs> 허챔질을 충분히 기다렸다 생각했는데 허챔질이 나오네요. 일단은 요 앞에서 붕어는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다시 미끼가 정말 아쉽네요. 미끼라도 좀 제대로 된 애들이 있었으면 요거 뭔가 더 다른 결과, 좀 재미난 낚시. 저는 지금 현재는 뭐 큰 녀석도 괜찮은데, 큰 녀석 물론 좋죠. 근데 잔챙이들도, 잔시아들도 괜찮아서 일단은 찌올림 그리고 손맛, 찌맛, 손맛 둘 다 보면 저는 만족하기 때문에 아까 두 번의 입질 이후에는 특별한 입질은 없는 상태입니다. 시간은 10시를 넘었고요. 10시 한 20분 정도 됐습니다. 좀 아쉽긴 한데요. 특히 두 번째 입질 <laughs> 허챔질을 해서 그게 좀 아쉽네요. 좀 아쉬워도 어쩔 수 없죠. 그게 낚시고, 딱 어제까지 큰 비가 왔고 오늘 맑고 내일도 비가 온다고 하네요. 다행히 주말에 이렇게 비 안 오는 날이 있어서 이렇게 출조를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손맛도 봤고 찌맛도 봤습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다음엔 정말로 다양한 마리수 손맛, 여러 번의 찌올림, 그런 걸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예, 그러면 다음에 뵙죠. 뵙겠습니다.